이렇게 나와 있고 어, 실수 t에 대해서 에프엑스가 t를 만족시키는 x의 최소값을 지티를 하자 되어 있고 함수 지티가 t는 십이에서만 불연속일 때 이걸 구하는 건데 어, 선생님이 먼저 에프엑스의 그래프 개형을 먼저 미리 한번 그려봤어. 이 그래프 개형이 뭐냐면 이거야, 이거. 요거일 때 a가 아직 어딘지 모르겠지만 일단 요거 함수 요 그래프를 한번 그려본 거야. 그래서 이거는 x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의 완전 제곱이지. 이차 함수고 얘는 이의 x제곱 어, 지수 함수지. 두 개 곱한 함수를 미리 한번 그려본 거지. 음, 그릴 수 있겠지? 음, 이거 다시 한번 보면은 일단 이차 함수가 뭐야? x가 a 플러스 이에서 x축에 접하잖아. 그치? 어, 꼭지점 좌표가 a 플러스 이, 영이니까. 그래서 a 플러스 이를 점 찍고 어, 이렇게 i로 볼록 이렇게 되겠지? 접하게끔 이렇게 그려질 거고, 그다음에 이의 x제곱은 지수함수니까 쭉 증가하겠지. 그치? 그러면 a 플러스 이보다 큰 쪽은 이차 함수도 이렇게 쭉 증가하는 거고 이의 x제곱도 이렇게 쭉 지수함수도 증가하는 꼴이니까 곱하면 계속 증가하는 꼴 나오겠지? 음, 됐고, 그 다음에 이쪽은 이쪽은 이차 함수 편에서는 이렇게 쭉 올라가자 또 이렇게 증가할 텐데 이의 x제곱이 압도적으로 x축에 가까워지지, 이렇게. <clears throat> 그치? 어, x축이 정근선 되는 거니까 가까워진단 말이야. 그치? 그래서 어느 정도는 이차 함수 쪽이 증가하게 되니까 어느 정도는 이렇게 증가하다가 어, 이의 x제곱 지수함수 때문에 압도적으로 더 빨리 x축에 가까워지니까 또 어느 정도 증가하다가 다시 이렇게 x축에 가까워지는 이런 형태의 그래프 나오게 되는 거지. 그치? 어, 그래서 이런 그래프 개형이 어, 이, 이거의 개형이다. 이걸 알 수 있는 거야. 됐고, 그런데, 그런데 요 A 이상에서만 이걸 그려주는 거야. 그치? 근데 A가 어딘지 모르잖아. 그치? 그래서 A를 구, 어딘지 구하기 위해서 이것을 미분을 먼저 해볼게. 자, 미분 해보면, 자, 해보면 f prime x가, 자, 곱의 미분법이지? 그래서 앞에 거 미분하면 이 엑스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 이의 x제곱 더하기, 어, 앞에 건 가만히 있고, 뒤에 건 미분해도 똑같네. 이의 x제곱 이거지. 그치? 그래서 공통인수로 묶어보자. 묶어보서 정리해보면 뭐가 나오냐면 x 마이너스 a, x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 이의 x제곱 이게 나온다고. 그치? 이게 f prime x인데 이것이 영이 되는, 영이 되는 x값 어디야? a하고 a 플러스 이지? 그지? 어, 그게 영이 되는 경우는 극값을 의미하잖아. 그지? 그때 극소. 그러니까 이미 a 플러스 이가 되는 부분이 여기 나왔잖아. 극소라고. 그지? 그럼 그때 여기 있는 부분이 a가 되는 거지. 아, 그러니까 여기 그때 값, 여기 부분이 이 해당하는 이 x좌표가 바로 여기가 a라는 거구나를 알 수 있는 거지. 이해돼? 어, 그러니까 이 그래프 개형에서 a가 여기인 거 알았으니까 a보다 이상인 쪽에서만 이걸 그려, 그려주는 거니까 요거만 남아있는 거네. 그치? 여긴 지우는 거지. 음, 그래서 한번 지워보자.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지. 됐지? 음, 됐고. 그 다음에 이제는 x가 a보다 작을 때는 이걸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데 이거는 좀 복잡해 보이지만 단순하지? 그냥 직선이지. 일차 함수, 일차, 일차 함수지? 직선. 기울기가 이의 이에이 제곱이고 a, 사 곱하기 이의 a 제곱을 지나는 어, 직선의 방정식이란 말이야. 그치? 지금 아까 여기서도 x에다 a를 집어넣으면 이 a 집어넣으면 뭐야? 함수값이 사의 사, 이의 a 제곱이지. 그치? 그러니까 여기서도 여기서도 요거의 y 값이 사 곱하기 이의 a 제곱 나온다고. 근데 파란색 여기 밑줄 친 부분에서도 어, x에다 a를 집어넣으면 계산하면 뭐가 나와? 사, 이의 a 제곱 나오잖아. 그치? 어, 그러니까 요 점을 지-, 지나는 거지? 어, 연속이 되는 거야. 지나고 기울기가 양수니까 오른쪽 위로 올라가는 직선, 증가하는 형태가 나오겠네. 그래서 어, 요걸 또 공유하면서 이렇게 됐네. 이렇게 됐네. 그치? 이거의 그 그래프 형태가 이해가 되지? 어, a, 사, 이의 a 제곱을 이렇게 같이, 그 동시에 같이 지나면서 이렇게 증가하는 형태가 되겠지. 기울기 양수니까. 음, 이거란 말이야. 그래서 x가 a보다 작을 때는 이거의 그래프를 그려주는 거다 이거지. 됐지? 음, 됐고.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자, 실수 t에 대하여 에프에스가 t를 만족시키는 x의 최소값을 지티를 하자. 그래서 함수 지티가 t는 십이에서만 불연속일 때라고 했어. 아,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어, 상수함수 형태, 어, y는 어, t라는 상수함수를 그려봤어. 그러니까 에프에스 그래프를 이렇게 그렸잖아, 이미. 그렸고, 그 y는 t, y는 t라는 상수함수 그렸을 때 만나는 교점이 있을 거 아니야. 그때 교점에 x의 최소값을 지티를 한 거라고. 그래서 만약에 이게 상수함수가 위아래로 움직일 수 있겠지. 그래서 만약에 여기 있다고 생각해봐. 여기 있으면 교점이 하나밖에 없지. 어, 교점의 x좌표, 여기가 바로 지티가 된다는 얘기야. 이해돼? 어, 그럼 계속 한 개에다가 어디서 처음으로 두 개가 나와. 여기 딱 x 접할 때. 여기서 교점이 여기나 여기 두 개 나오잖아. 그치? 두 개 나오는데 x의 최소값을 지티로 했으니까 교점 중에서 최소는 애잖아. 그치? 여기가 또 여전히 지티가 되는 거지. 이해돼? 어, 좀만 더 올려볼까? 올려, 올리게 되면 교점 세 개 나오지? 어, 교점이 세 개 나오지만 아까도 얘기했지만 x의 최소값을 지티라고 했기 때문에 세 개 중에서 가장 작은 게 어디야? 여기잖아. 어, 이게, 이게 최소잖아. 여기 최소가 되는 x의 좌표를 지티라고 본 거라고. 이해되지? 어, 그러니까 다 대부분이 뭐야? 지티가 이 파란색 직선 위에 있네. 어, 여기가 이제는, 여기가 이제, 여기 그래프를 정해, 어, 만들어주는 그 x의 좌표가 지티가 되는 경우지. 그치? 그럼 어디까지 지티가 여기서 나올까? 딱 올라와서 여기 접할 때. 음, 여기 접할 때. 딱 여기까지. 그때까지 접할 때. 여기 교점이 두 개 나오는데 둘 중에 최소가 또 여기니까 여기까지가, 어, 지티가 나오는 부분이다 이거지.
이해가 되지? 어, 그래서 여기 요 그래프에 해당하는 부분이 지티가 나오는, 지티가 만들어 나오게 하는, 나오게 하는 그 x의 좌표들이 지티가 되는 거니까 여기에 나올 수 있겠네. 됐지? 어, 그러다가 여기를 넘어가면, 넘어가는, 되면, 넘어가는 순간 지티가 이제 여기서 나오겠네. 그치? 그러니까 여기 접할 때 넘어가면, 계속 넘어가면 지티가 여기서 쭉 나오는 거지. 그치? 어, 여기서 이제는 그 최소가, 왜냐면 요, 여기 넘어가면 그, 여기서는 이제 교점이 없잖아. 없으니까 교점이 여기 하나밖에 안 나온단 말이야. 하나밖에 안 나오니까 교점이 하나이면서 여기, 여기가 그냥 최소가 되는 거지. 그치? 어, 그래서 여기 요렇게 지나가니까 여기 요 부분에 요거로 넘어간, 어, 요거 접할 때를 넘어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치? 쭉 여기까지. 여기서 쭉 여기 부분에 지티가 되어주는 지티 값을 대입하는 함수의 그래프 형태가 되는 거지. 그치? 여기에 해당하는 그 x좌표가 지티가 되는 거니까. 이해돼? 어, 그러니까 지티에 대, 지티가 만들어지는, 음, 지티가 해당하는 부분에 만들어지는 그 그래프 형태가 어디냐면 여기 부분, 지-, 여기 부분이 되는 거고, 그지? 여기 부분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부분 되겠다, 그지? 이해가 돼? 어, 그래서 여기 빨간색 이 부분이 그 지티가 만들어지는, 어, 그래프 형태가 된다 이거지. 됐지? 그래서 실수 t에 대하여 에프에스는 t를 만족시키는 x의 최소값을 지티라 했을 때, 어, 이 부분이 말할 수 있다 이거지. 됐지? 음. 그런데 지티가 t는 십이에서만 불연속이라고 했어. 그럼 뭐야? 그럼 뭐야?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y는 t가 여기 딱, 그러니까 불연속 되는 부분에 끊어지는 거잖아. 여기서 여기서 끊어지잖아 지금. 그치? 어, 여기, 여기와 여기가 지금 끊어지잖아. 끊어지니까 여기서 불연속인데 그 불연속 되는 부분은 어디야? 딱 여기지? 그, 그때값 접할 때 y는 t가 상수함수가 그때값 접할 때 여기란 말이야. 그러니까 거기에서만 불연속이니까 t는 십이. 아, 여기가 바로 뭐다? 여기가 십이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지. 이해가 되지? 어, 여기란 말이야. 그래서 지금, 아, 그럼 여기에 y 값이 지금 그 사 곱하기 이의 a제곱이었으니까 그게 십이가 된다는 거잖아. 그지? 그래서, 어, 사, 이의 a제곱이 십이가 되는 거니까, 어, 사를 약분하면 바로 뭐가 나와? 이의 a제곱이 바로 뭐가 나와? 어, 삼이라고 나오겠네. 음, 요거 기억하자. 그치? 음, 됐고. 됐고, 음, 됐고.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아까 밑줄 친 거에서 실수 t에 대해서 에프엑스가 t를 만족시키는 x의 최소값을 지티라 했잖아. 자, 이걸 다시 한번 분석을 해보면 에프에스가 t를 만족시키는 x의 최소값을 지티라고 했으니까 이 x에다가 지티를 대입해도 되지? 어, x의 값이 지티니까 대입해봐. 그럼 뭐가 나와? f G T는 T라는 게 나오잖아. 그지? 이거 뭐야? 딱 보면. 아, 이걸 보고 뭘 알 수 있어? F와 G는 뭐다? 역함수 관계구나 알 수 있지. 역함수. 그지? 그지? 어. 근데 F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증가하고 감소하고 증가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그래프에서는 역함수 관계가 될 수는 없지. 어, 일 대일 대응이 안 되니까. 그런데 이게 부분적으로, 이게 부분적으로는 어, 계속 이렇게 증가, 증가하는 꼴에서 나오니까 여기, 여기 부분에서는 그 일 대일 대응이 될 수 있으니까 역함수가 존재할 수 있는 거지. 그지? 어, 전체적으로는 아닌데, 어, 이 부분적으로는, 부분적으로는 역함수가 존재할 수 있다는 거야. 음, 됐고, 그 기억, 기억, 기억하자. 됐고. 자, 이럴 때, 이럴 때 우리가 문제 뭘 구하는 거냐면, 문제가 뭘 구하는 거냐면, 자, 자, 뭘 구하는 거냐면, 이걸 구하는 거야. 음, 이거. 자, 한번 구해보자. 자, 정리해보면, 자, 여기 분자를 먼저 보면 G prime F A 플러스 이를 구하는 거야. 그지? 자, A 플러스 이는 여기잖아, 지금. 그지? A 플러스 이일 때 뭐야? 함수값이 영이잖아. 그러니까 얘는 F A 플러스 이는 뭐야? 영이지? 그러니까 분자는 뭐가 되는 거야? G prime 영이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지. 됐지? 음, 됐고. 근데 분모. 자, 분모는 G prime 가로 열고 F A 플러스 육인데 A 플러스 이가 여기 있으니까 A 플러스 육 한 이쯤 어디냐 있겠네. 그지? 그래서 A보다 이상인 쪽이니까 요 식에다가 X에다가 A 플러스 육을 대입하면 되겠다. 그지? 그러면 나오겠지? 어, 대입해봐. 대입해서 정리하면 뭐가 나오냐면 십육 이의 A 플러스 육 제곱 이게 나올 거라고. 좀 복잡하긴 하지만 이게 나온다고. 됐지? 그래서 이걸 구하는 건데, 자, 한번 정리해보자. 이걸 구하는 건데 여기 보면 이게 G prime 영이, 그지? 이걸 보면 어떻게 식을 적을 수 있냐면 우리가 아까 여기서 봤잖아. F와 G는 역함수 관계라고, 그지? 그래서 역함수 미분법을 통해서 이걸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 정리하면 분자가 일 되는 거고 분모가 F prime G 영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지, 이렇게. 이해돼? 어, 이걸 할 수 있는 거고. G prime 영이 F prime 영, 그러니까 아니, F prime G 영 분의 일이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거고. 이게 잘 안 보이면 역함수 미분법을 통해서 이렇게 이, 이게 되는 건데 이게 잘 안 보이면 이해가 안 되면 자, 이걸 통해서 한번 구해볼 수 있어. 봐봐. 어, F 지티가 G T, T였으니까 합성함수 미분법을 통해서 양변을 어, T, T에서 미분 한번 해볼게. 자, 양변을 T에 대해서, T에 대해서 미분해보면 F prime 지티, 그지? 곱하기 이 겉미분 한 거고 속미분하면 G prime T가 되는 거지. 그거는 일 되는 거지. 그지? T에 대한 미분이니까 이건 아무래. 여기서 T에다가 영을 대입해. 어, 영이니까 영을 대입해봐. 그럼 뭐가 나와? F prime G 영 곱하기 G prime 영은 일 나오잖아.
이해돼? 어, 그러면 우리가 G prime 영을 구하는 거니까 이 G prime 영을 구하려면 이거 F prime 지 영을 밑으로 보내줘야지. 뭐 어때? 맞잖아. 딱 맞아 떨어지지? 아, 그러니까 G prime 영이 이거다. 할 수가 있, 겠지? 어, 그래서 바로 역함수 미분법을 통해서 이것이 이렇게 보이는 게 잘 안 보이면 어, 여기서 양변을 미분해가지고 대입하면 t에다 영을 대입하면 바로 나올 수 있으니까 한번 해봐. 이해돼? 어, 그래서 이게 이거란 걸 알 수 있다고. 됐고. 그러면 그 분모도, 자, 분모도 마찬가지고. 분모도 그러면 분자가 일 되는 거고, 되는 거고, 역함수 미분법을 통해서 자, 이 형태가 이거였다면 이것도 어떻게 되는 거야? F prime 가로 열고 G 가로 열고 십육 이의 A 플러스 육 제곱. 음. 이게 되는 거라고. 같은 패턴이지? 어, 같은 논리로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또 이해가 잘 안 되면 마찬가지로 여기다 미분해가지고 어, t에다가 어, 십육 이의 a 플러스 육 제곱 대입, 아니, 어, 이걸 대입해봐. 어, 하면 이게 나올 거야. 됐지? 음, 이거라고. 됐네. 그럼 이걸 구하면 되는데, 자, 먼저 이거부터 구해보자. 자, 먼저 지영이 뭐야? 지영. 응? 지영은 t에다 영을 대입한 거지, 그죠? 그러니까 t에 영을 대입한 거니까 실수 t에 대해서 에프에스가 영을 만족시키는, 그지? 에프에스가 영을 만족시키는 x의 최소값을 지영이라고 한 거잖아. 그러면 에프에스가 영을 만족시킨다는 게 지금 어디야? 여기하고 여기 두 개가 있지, 그지? 어, 이게 x축이니까 에프에스 영 되는 값이 여기하고 여기 두 개가 있는데 그때 x의 최소라고 했으니까 최소는 둘 중에 최소는 여기잖아. 아, 아 여기가 여기가 바로 뭐다? 아, 여기가 바로 지영이구나 알 수 있는 거라고. 이해돼? 어. 근데 문제가 지영을 영을 대입해서 그때 F'이니까 뭐야? 아, 지영을 대입했을 때 F'은 접선의 기울기잖아. 그러니까 지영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이걸 말하는, 이걸, 이걸 구하는 거지? 이거. 그 이, 아마도 이 파란색, 이, 이거 직선의 기울기를 말하는 거야. 이 직선의 기울기 뭐였어, 아까? 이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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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곱이었잖아. 그치? 아, 그러니까, 아, 이게, 이게 뭐가 된다? 이의 이에이 제곱이다. 이거 알 수가 있는 거지. 이해가 되지? 음, 됐고. 그 다음에, 음, 이걸 구해보자. 자, 이걸 구해봐야 되는데, 이거는, 어, 뭐냐면, 지 십육 이의 A 플러스 육 제곱, 어, 이거를 이제 뭔지 구해봐야 되는데, 이건 뭐냐면, 자, 여기선 t가 이번에 뭘 대입한 거야? t가 십육 이의 A 플러스 육 제곱을 대입한 거지? 그러면 에프에스와 십육 이의 A 플러스 육 제곱, 이거의 그 교점, 이건 뭐야? 그러니까 십육 이의 A 플러스 육, 육, 육승, 육 제곱. 이게 여기 십이보다 훨씬 더 크잖아. 어, 십이보다 크니까 이거는 상수함수 그렸을 때, 자, 상수함수 그리게 되면 여기 나올 거라고. 십육 이의 a 플러스 육 제곱 이렇게 나올 거라고. 상수함수가. 요거는 이제 자리를 옮기자. 자리를 옮겨서 여기다 써볼게. 그리고 어. 자, 이게 나올 거라고. 그지? 이, 이 숫자가, 이 숫자가 십육 곱하기 이의 a 플러스 육 제곱이 십이보다 크잖아. 십이보다 큰 숫자니까 이 직선이 상수함수가 이거보다 위에 있겠지. 이렇게 대충. 이해돼? 어, 이게 위에 있겠지. 음, 이렇게 있겠지. 이해되지? 어. 그럴 때, 그럴 때 최소값, x의 최소값 지투라 했잖아. 그러면 그때는 교점이 뭐야? 교점이 하나밖에 없잖아. 응? 교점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여기도 나와야 최소가 할 수 있는데 이 교점 하나밖에 없으니까 요, 여기가 교점이, 여기가 최소이면서 그때 값이 G, 지티가 되는 거지. 아, 여기에 있는 해당하는 이 x좌표가 바로 최소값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여기가 지티가 되는 건데 G 바로 뭐가 되는 거야 이게? G 가로 열고 십육 이의 a 플러스 육 제곱 이게 되는 거지. 이해가 돼? 어. 이해되지? 어, 이거란 말이야. 그러면 이것도 그걸 대입했을 때, 대입했을 때 f prime이니까 이걸 가지고 대입했을 때 여기서의 fx 그래프의 접선의 기울기를 의미하는 거잖아. 그치? 접선의 기울기 구해줘야 돼. 이해되지? 어, 그러면 접선의 기울기 구하, 구해주려면 이 값이 좀 정확히 좀 간단하게 어떤 값인지 구해봐야 되는데 이거는 아까 문제에서, 문제에서 봐봐. 이게, 이게 애초부터가 이거였잖아. 이제 여기 A, F, A 플러스 육. 그러니까 x에다가 a 플러스 육을 다 대입해가지고 여기다 대입해서 나온 값이 이게 나온 거였잖아. 그러니까 이 값이, 이 값이 뭐랑 똑같은 거야? F A 플러스 육이잖아, 이게. F A 플러스 육이었잖아, 그지? 그지? 그러면, 그러면 이것은 뭐가 될까? 이것은. 이것은 뭐가 돼? 이게 A, F A 플러스 육이면 이거는 뭐야? F와 G는 아까 역함수 관계라고 얘기했지? 어, 역함수야. F와 G는 역함수 관계니까 이 값은 뭐가 되는 거야? 아, 이 값은 바로 그냥, 그냥 A 플러스 육이 되는 거지. 이해가 되지? 어, 그러니까 이 값이, 이 값이 바로 뭐가 된다? 이게 어, A 플러스 육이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지. 그지? 그럼 A 플러스 육은 바로 A, X에다가 A 플러스 육을 대입해서 그때 F prime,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면 된다는 얘기네. 이해되지? 어, 그럼 뭐야? A 플러스 육은 A보다 큰 쪽, 크니까 여기 식에다가, 여기 식에서의 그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는 거잖아. 그럼 이거를 미분해야지. 미분한 거 구했지. 어, 여기네. 그지? 어, 여기에다가 이게 F prime X니까 요 X에다가 A 플러스 육을 대입해서 정리하면 그게 바로 뭐가 되는 거야? F prime 이게 되는 거지? 돼? 어, 할 수 있겠지? 어, 여기다가 X에다가 A 플러스 육을 대입해서 정리하는 거야. 어, 해봐. 해서 정리하면 이게 뭐가 나오냐면, 이게 뭐가 나오냐면 이게 이십사 이의 A 플러스 이 제곱 이게 나올 거야.
됐지? 음, 끝났어. 그럼 마무리 해보자. 자, 우리가 이제 이걸, 이걸 구하는 건데, 자, 마무리 해보자. 우리가 이제 이걸 구하는 건데, 그게 이거고, 그게 이거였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거 정리하면 되는데, 아까 이의 a제곱이 삼이라고 구했잖아. 그치? 이거 이용해서 이의 이에이 제곱 뭐가 된 거야? 이의 a제곱이 삼이니까 이의 이에이 제곱은 이거는 구가 되는 거지. 그지? 음, 됐고. 그 다음에 이의 a제곱이 삼이니까, 그지? 삼 곱하기 이십사는 뭐야? 칠십이지? 그래서 이거는 정리하면 뭐가, 얘는 그래서 칠십이 이의 육 제곱 나오는 거지. 됐지? 어, 됐다고. 그러면, 그러면 우리가, 어, 정리하면, 정리하면 뭐야? 정리하면, 어, 분모는, 자, 분모는 칠십이 이의 육 제곱 분의 일 되는 거고, 분자는 구분의 일 되는 거지. 구분의 일 이렇게. 이게 되는 거지. 어, 이거 번분수 풀 수 있겠지? 어, 풀어봐. 정리하면, 번분수 풀어서 약분해서 정리하면 뭐가 나오냐면, 어, 팔 곱하기 이의 육 제곱 나올 거야. 이게 답이 되는 거지. 이해가 되지? 음, 한번 해봐. 끝.